네, 안녕하세요. 휴림 로봇을 말씀드립니다. 로봇 관련주가 좀 움직이고 휴림 로봇도 시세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생각할 것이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지금 여러분들 그 일반 공모 유상증자 이 건이 7월 24일부터 25일, 네, 이렇게 그 예전에 정정이 됐던 거 잘 아실 겁니다. 이 부분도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차라리 제가 볼 때는 청약 일정이 좀 늦춰진 것이 오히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이건 물론 이제 이 정정은 7월 5일 날 이제 공시가 된 건데, 왜냐하면은 결국 이제 이 일반 공모 청약일까지는 휴림 로봇 측에서 아무래도 그 주가 관리를 해야, 그래야 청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주가가 그래도 위쪽으로 올라가서 잘 버티고 있는 기간이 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죠? 자, 휴머노이드 로봇 건의 재료가 나와서 시세를 내고 있지만 상승폭이 좀 둔화되기도 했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생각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 좀 자세하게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요번에 그 새롭게 여러분들 그 무상증자 종목 있죠. 100% 뭐 200% 하는 거 말고 500 내지 1000% 정도 할 종목을 요거를 우리가 이번에 잡아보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제가 선정을 해서 영상 후반부에 녹음을 해놨습니다. 네, 요거 참조하시고 여러분들 대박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아시겠죠? 자, 휴림 로봇이 지금 여러분들 그 아시는 바와 같이 이 재료가 결국 이제 도움이 된 거예요. 네, 요 재료는 7월 11일 장 마감하고 나왔던 재료입니다. 그것이 이제 뒤늦게 오늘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금년 내에 휴머노이드 로봇 나온다는 거, 이거 뭐 사실 예전부터 계속 그 여러 번 재탕삼탕 했었던 그런 건이죠. 네, 하지만 여하튼 최근에 로봇주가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올라올 때가 됐는데 시기적절하게 그 재료가 나와서 올라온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하튼 지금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그 우리가 중요한 것은 청약을 결국 성공해야 휴림 로봇이 자금을 수혈받아서 긍정적으로 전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을 꼭 해야 할 것 같고요. 그 측면을 우리가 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네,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 이겁니다. 그래서 2055원이죠.
발행가가 아직도 이제 매력적인 가격대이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일반 공모 청약이 뭐 이런 정도 주가 움직임이라면 성공할 가능성도 높을 수 있는데 아직 시간이 또 많기 때문에 역으로 좀 눌렀다가 또 올랐다가 막 이런 판을 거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물론 주가 관리를 청약일까지 좀 하리라고 보지만 이렇게 그 높은 시세를 찍는 날에는 뭐 이런 부분에서 비중을 좀 축소했다가 나중에 다시 또 저가권에서 저가 재매수를 해서 평균 매수 단가를 떨어뜨려 놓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은 그런 정도의 일정 부분 비중 축소는 해도 나쁘지 않아요. 대개 하루 거래가 2천만 주 넘어가면 조정을 보였던 것이 휴림 로봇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이제 2천만 주를 넘어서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매매는 제가 볼 때는 괜찮을 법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비중 조정 정도 하시고 그리고 그 이후 흐름을 보고 그 후속 전략을 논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여러분 지금 그런 판단 드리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후속 전략은 제가 지속해서 이 영상보다도 좀 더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메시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정보를 빨리 받는 것이 중요하고 빨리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휴림 로봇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좀 고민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 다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그 무상 500% 내지 1000% 정도 가능한 종목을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요 종목에서도 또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이미 서두에 제가 예고를 해드렸지만은 이 대폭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 네, 요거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녹록지 않아요. 그래서 종목을 선택해 가지고 크게 폭등을 할 그럴 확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시장에서는 역시 우리가 독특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무상증자를 뭐 1, 200% 정도 하는 기업을 찾을 게 아니라 막 500%, 1000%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예비 후보 종목을 찾아서 거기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일단 최상의 지금 시장에 대처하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요. 자, 오늘은 제가 무상증자 예상 비율이 적어도 500 내지 1000% 정도 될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 과거에 무상증자 종목으로 히트를 쳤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뭐 예를 들면 이런 노터스 같은 종목, 네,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결국 이런 데서 뭉쳐가지고 시세를 크게 내가지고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되게 한 그 7, 8배, 네, 이런 정도 시세를 크게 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꺾였지만은 우리가 바로 이런 사이클을 이용을 해서 네, 이런 종목을 이런 생바닥에서 잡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이런 생바닥에 있는 종목인데 이 바이오스텍과 비슷한 종목 형태, 차트 형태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그 소룩스 같은 경우도 잘 아시죠? 네, 이것도 무상증자 엄청 크게 발표를 했는데 이 소룩스하고도 급등 전의 모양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이 종목도 거의 그 10배 정도 폭등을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네, 요 종목을 제가 네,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걸 일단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무상증자 예상 비율은 대개 500 내지 한 1000% 정도, 네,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시총이 상당히 가벼워요. 1000억이 채 안 됩니다. 1000억이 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총 작으니까 이거 좀 부실한 종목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부실한 종목이 무상을 500 내지 1000% 할 수 있겠어요? 예. PBR 수준도 한 0.5 내지 0.9배수에 있고 부채 비율도 30 내지 60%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 예. 예, 그리고 무상 재원으로 볼 수 있는 이 유보율 같은 경우도 무려 5000 내지 8000% 이 중간에 속해 있는, 네, 그런 기업이에요. 주가 같은 경우도 2만 원 내지 3만 8천 원 정도 수준, 요 정도에 위치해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총이 가볍고 재무구조 괜찮고 그래서 쉽게 날아갈 수 있어요. 새털처럼 가벼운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현재 막 뜨기 시작하는 그런 초기 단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현금 유동성 같은 경우를 제가 보니까 최소 그 한 500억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요. 네, 500억 정도. 지금 자기 자본이 아주 작습니다. 아주 작은데 현금 유동성이 500억 정도 된다고 한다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안전이 보장된 거고, 그런 상태에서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충분한 현금 유동성 확보했다. 그 매출 같은 경우도 이게 들쭉날쭉하지 않고요. 안정돼 있어요. 네, 안정돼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종목으로서 메리트가 있는 거죠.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최근 1년간 눌러놓고 이제 그 좀 매기가 들어오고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꼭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종목을 좀 바꿔, 그리고 매수 타임 하고요. 나중에 이제 매도 타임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수 매도 타임을 끝까지 케어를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좀 내시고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